우리 98번을 보자. 98번. 다음을 계산하여 a 더하기 bi 형태꼴로 나타내시오. 계속 복소수 연산하라는 거네. 한번 연산을 해보자. 요거부터. 얘는 분배법칙 2, 3은 6 더하기 10i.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15i에 여기는 마이너스 25i 제곱. 그러면 마이너스 25i 제곱이면 플러스 25로 이렇게 바뀔 거고, 요 뒷부분을 보자. 이 뒷부분도 위아래 실수화를 한다고 하지? 그럼 분모 분자에 어떤 수를 곱해야 되나 봤더니 1-i를 이렇게 곱해줘야 돼. 그래야지 분모가 실수화가 된다. 그럼 1 플러스 i와 1-i를 곱하면 분모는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공식 한번 쓸게. A 더하기 bi에다가 a-bi를 곱하면 a제곱 더하기 b제곱이 된다. 합차 공식으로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 되는데 마이너스 b제곱 i제곱이 플러스 b제곱으로 바뀌는 거지. 이걸 공식화 시켜서 좀 외우고 있을 필요성이 있어. 해서 분모는 1 더하기 1이 돼서 2가 되고 분자는 또 전개를 해야겠네. 전개하면 2 더 마이너스 2i 그 다음에 마이너스 2i 마지막 얘네들이 곱하면 마이너스 2가 된다. 그치? 2i 제곱이 돼서 마이너스 2가 된다. 그럼 정리를 한번 해보자. 6하고 15 더해서 31에 마이너스 5i가 될 거고 뒷부분을 보자. 여기는 2분의 여기 2는 이렇게 사라질 거야. 그러면 마이너스 4i가 돼서 2도 또 약분되네 이렇게. 그러면 31에 마이너스 7i 이렇게 a 더하기 bi 형태꼴로 나타냈어. 그럼 결국에 그냥 이게 답이 되는 거지. 그 2번을 보자. 2번도 마저 할게. 2번은 뭐 이쪽에다 쓸게. 이쪽에다. 4 플러스 3i 제곱을 하라고 했는데 제곱을 하면 16 더하기 24i에 3i 제곱하면 마이너스 9가 될 거고 마이너스 3 플러스 4i 제곱이니까 9 더하기 9 더하기 24i에다가 4i 제곱하면 마이너스 16이 된다. 계산을 해보면 여기서 24i는 사라져버리지? 더하기 빼기로 이렇게. 그럼 요거 먼저 계산을 하면 얘는 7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7이 돼서 플러스 7로 바뀌어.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답은 14다. 그래서 98번에 2번은 답이 14가 됩니다.